안녕하세요. 한겨레신문 워싱턴 특파원 김원철입니다. 저는 지금 미국 아이오와에 나와 있는데요. 제가 아이오와에 온 이유는 미국 대두농가들 목소리를 좀 들어보고 싶어서 이곳으로 출장을 왔습니다. 출장 온 김에 대두농가 이야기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지금 농가 만나고 숙소로 돌아가는 길에 카메라 켰는데요. 제가 대두농가를 특별히 관심을 가졌던 이유는 미국과 중국의 관계에 있어서 대두농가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미국 농산물 중에 중국에 가장 많이 수출되는 게 대두고요. 그리고 2위가 옥수수인데 둘의 차이가 10배 가까이 납니다. 그래서 압도적 1위가 대두입니다. 대두가 왜 이렇게 미국에서 중국으로 많이 넘어가냐면, 대두를 이렇게 대량 재배해서 국내 수요 이상 생산할 수 있는 나라가 전 세계 몇 나라 없습니다. 그런 나라가 미국, 브라질, 아르헨티나 뭐 이 정도로 알려져 있고, 특히 뭐 미국입니다. 미국은 대두 생산에 있어서는 뭐 압도적인 세계 1위고요. 전체량이 1위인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굉장히 대두 생산을 많이 하는 나라고, 중국 같은 경우에는 돼지를 사육하고 소비하는 데 있어서 세계 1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돼지를 사육하기 위해서는 대두를 수입해서 그걸로 사료를 만들고, 그 대두가 단백질 덩어리잖아요. 그래서 그걸로 동물을 키우는데 이제 엄청 많이 소비합니다. 그래서 중국의 니즈와 미국의 니즈가 맞아 떨어져서 아주 오래전부터 그 닉슨과 덩샤오핑이 화해하면서 미중 관계가 시작됐을 때 아주 초기에 1980년대부터 수출되기 시작한 상품이 대두고, 중국이 WTO에 가입하기 훨씬 전부터 중국과 미국은 대두 수출 수입으로 관계를 맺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오래된 관계고 서로 필수적인 어떤 그런 관계인데, 이 관계가 미중 관계가 갈등을 빚을 때마다 가장 큰 타격을 받아왔습니다. 2018년 미중 1차 무역 분쟁 때도 200억 달러가 넘는 손실을 미국 농민들이 받고요. 이번에도 지금 중국이 미국 모든 수입품에 대해서 135% 정도 관세를 매기고 있기 때문에 미국 대두 수출이 사실상 거의 이론적으로는 불가능해진 그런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농가들이 과연 어떻게 이런 어려움을 헤쳐나가고 있는지 이런 얘기를 들으려고 제가 왔고, 자세한 이야기는 제가 기사로 전하도록 하겠습니다만 많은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이 미국의 대두라는 것이 중국에 넘어가지 않으면 과연 중국이 버틸 수 있는가 라는 이야기도 해볼 수 있고요. 중국 입장에서는 또 미국의 가장 아픈 손가락이 대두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많이 나오는 기사들을 보면 브라질, 아르헨티나 산으로 중국이 미국 걸 사지 않고 그렇게 돌리겠다, 그런 기사들이 많이 나오고, 실제로 중국이 그런 준비를 많이 해왔던 걸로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브라질이나 아르헨티나 쪽에 항구를 마련한다거나 해서 운송 수단을 이미 마련하기도 했고요. 그래서 제가 주요하게 여기 와서 물어봤던 것은 과연 중국이 미국 대두 수입을 완전히 끊을 수 있느냐. 그러니까 미국과 중국이 이 가장 오래된 서로 의지하고 있는 관계인 대두 수출 수입을 서로 완전히 이별할 수 있는가가 저의 궁금증이었습니다. 거기에 대한 현재까지의 답변은 완전한 이별은 어렵다. 완전한 이별은 어렵다. 왜냐하면 브라질, 아르헨티나산 대두가 미국산하고 또 똑같지가 않고 어떤 수분 함량이나 이런 데서 차이가 있고요. 그래서 중국이 국가 어떤 그 안보적 차원에서 식량을 또 수입해서 쟁여놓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있는데, 그런 데는 보관 이슈가 있기 때문에 그런 데서는 또 미국 대두를 수입하지 않을 수 없고, 왜냐하면 브라질산 같은 것들은 오래 보관할 수가 없다고 하네요. 그래서 안 할 수가 없고, 그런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기 때문에 완전히 미국 대두를 절연하는 것은 어렵다, 어렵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둘의 관계는 또 중국 입장에서는 그 14억 인구를 먹여 살려야 하는 절박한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 식량이란 것은 기름과 함께 필수 불가결한 거잖아요. 장난감 없어도 살 수 있고 텔레비전 없어도 살 수 있고 심지어 아이폰 없어도 살 수 있지만 식량 없이는 살 수 없고, 절대 살 수 없는 필수재 중에 필수재인 대두가 서로 수출 수입으로 엮여 있기 때문에 미중 관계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관계라고 할 수 있고, 여기 와서 만난 농민분 중에 한 분이 하셨던 말씀 중에 인상 깊은 얘기가 있는데, 미국과 중국은 서로가 서로에게 필요한 관계다. 이건 서로가 서로를 떠나서는 두 경제는 살 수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친구로 남을 수밖에 없고 이 갈등이 슬기롭게 해결되길 바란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 무역 분쟁의 시대, 그리고 미중 갈등이 계속 격화되고 있는 이 시대에 어떤 약간 조금 울림을 주는 그런 얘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결국 우리가 살아가기 위해서는 서로가 서로의 도움이 필요하잖아요. 개인 간의 관계에 있어서도. 그래서 미국과 중국의 관계도 어떤 국가 안보적 관계, 안보적인 문제나 그런 문제에 있어서 일부 조정은 필요하겠습니다만은 본질적으로 둘 간의 관계가 디커플링 되기는 어렵다. 그것을 이번 대두 농가들을 만나면서 저도 그 점을 깨달았고, 대두 농사를 짓는 분들이 미국에서 가장 중국을 잘 아는 분들입니다. 가장 오랫동안 교류했고 시진핑을 몇 번이나 만났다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시진핑이 이 아이오와에만 두 번을 왔습니다. 주석이 되기 전에. 그래서 시진핑도 아이오와를 잘 알고 있고, 이 대두라는, 미국의 대두라는 것이 중국에 얼마나 필수적인가, 그리고 중국의 시장이 미국에 얼마나 필수적인가, 이거에 대해서 양국이 깊이 있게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그런 양국 간의 어떤 여러 관계, 뭐 제조업으로 얽힌, 뭐 희토류 수출로 얽힌 이런 것이 아니라 진짜 본질적인 어떤 먹거리로 얽힌 그 관계를 좀 깊이 있게 들여다볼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세한 이야기는 제가 기사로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뵙겠습니다.